욕하면 애인 생긴다. 를 넘기면
뚫는 게 마음이요.
로이, 마이님 별풍선 550개 감사합니다.
알파 안 받았으면 뒤졌다 이거. 아, 감사드립니다 진짜. 마이니 550개. 아, 열심히 할게요. 이거 티모 이거 방풀이냐? 근데 가는데 마다 와가지고 지금 약간 난리 떠는데 이 미드 티모 이거 로밀리 아니냐 이거 맞지? 이거 55% 쿨감 티모지 도배하려고. 잡아. 빨간색만 나이스. 맞네 맞네, 티모 맞네. 어쩐지. 아, 티모 이제 계속 숨어있네 이쪽에. 내 설계하려고. 벌써 빨리 이 새끼 아닌가 이거? 방풀 존나 심하네. 아니 이거를 빨간색 마들 잡았지 전매 쓰고. 게이득이긴 한데. 야, 3200원 모았냐? 뭐야 이거? 말하다 보니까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모였어 이거 뭐야? 그래 이거 빨간색 마인데 3200원 이거 뭐야 이거 쇼피. 어쩐지 약하다 했다. 돌고 가면 안돼 맞지? 역행 지렸다 이거. 역행 지렸지 형님들? 방풀이라고 아무리 방풀이라고 해도 미리 동선 예상하면은 그냥 게임 끝나는 거야. 끄라. 에이 그냥 맞지 말고 알바로 달라붙자. 같이. 아, 존나 센데 마이 형님들? 마이 확실히 이거 AD 패치되고 나서 우주력 없이 존나 세진 것 같아. 잭스가 미드 쪽 가가지고 풀고 있거든? 살짝 애매하긴 하네. 야, 아프다 잭스야 진짜로. 흥분하지마 잭스야. 아, 씨발 팀 야, 방풀하니까 내만 보네. 티확치 티확치 티확치. 아, 제발 아깝다. 형 죽었어? 타워 깨자. 야야야야야야, 좀 도와줘라. 아, 블랙실드 블랙실드. 이 새끼 일부러 죽였지 내 떨버프 먹으려고. 아, 이거 소리 bottom 내려갔으니 카브 안 될 거고. 이거 억제기 타워까지 바로 밀겠는데 18분에? 레알 미쳤는데 레알 형님들? 야, 이게 바로 마이지. 마이충들이랑 다르죠. 와, 돌았다 돌았어. 봉준다 존나 잘하네. 티모새끼 방풀하는 거 정의구현, 이게 바로 정의구현이라고 하는 거야.
대표요정님 별풍선
bottom 반반 괜찮고 쉔도 뭐 잭스가 근데 킬 생각보다 많이 먹었네. 남자 1위는 직업보다 로이조 아니냐? 그건 맞지. 아, 로이조 했다 하면 붙이지. 꺼져라 이 새끼야. 족밥쓰기가 존나 힘기네. 아! 이제 안 했으면 이겼다 인정 형님들 진짜로? 이제 안 했으면 이겼다. 이 진짜 10인정? 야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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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힌다 이거 얘들아. 아직까지 이긴 게 많이다. 이긴 게 많이야. 아이 슈발새. 아, 나 씨.
안 죽지. 와, 오비더비 슈발! 설계 다 해놨네, 미친 진짜 변태 새끼. 자기 혼자 즐기면서 또 이제 욜로 라이프 사는 것도 괜찮은가? 아, 이 새끼들 뭐 하는지 모르겠네. 정글 쳐먹고 있네. 내한테 5명 다 쳐먹으면 뚜발 바론을 쳐치면 되는데. 방풀 절대 안 하면서 대답하고 있네. 돌고래 대가리 새끼. 나 채팅도 안 쳤는데. 아, 바론 치면 된다니까. 그러니까 바론 치면 된다니까. 내 화면 숨기고. 진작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이겼는데 이 새끼들 바론을 왜 이렇게 늦게 치냐. 바론 먹고 다 잘린 건 의미 있냐 이거? 와, 방풀 슈발 새끼. 3초 delay. 와, 3초 뒤에 일로 오지. 이건 너희들이 4대4 싸움 이겨줘야 된다. 아, 낚시 지렸다. 아, 낚시 지렸다. 쓰레쉬 모르가나 낚시라서 이거 무조건 이긴다 이거. 티모 숨어 있을 거야 이거. 잘 싸르면 된다 지금. 티모 1초 컷이거든. 이 스발라보라. 알겠지? 강해져서 돌아와라. 방풀 5대1 경기 구현 벌레 새끼들 티모 중이지리얼 주스발 새끼들 접어라. 이게 바로 마이다 이 새끼야. 켜라! 상대팀 끝나니까 뭐라고 하는 줄 아냐? 로이조 형 듀오 좀 해줘라 제발. 미친 스발 극혐.